아, 너무 기대돼. 너무 예쁘다. 너무 예뻐. 어이씨, 왜 이렇게 잘생겼어.
진짜 너무 예쁘다. 너무 예뻐. 아이고야, 진짜 심하네. 그러니까 제가 볼 땐 이거 약간 실수하신 것 같아요. 반짝이를 원래 뒤에 깔고 앞에 일러스트를 보였어야 되는 건데 반대로 제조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이건 또 뭐야? <laughs> 더 경박스러운 홀로그램이 나왔네.
잡지 두 권씩 사는 거 진짜 그만해야 돼. 오늘 외출. 이건 알라딘에서 구매를 했어요. 오랜만에 중고로. 중, 판매자 중고로 구매를 했고 솔직히 너무 옛날 매물이라서 취소될 각오를 하고 산 건데 취소가 안 됐더라고요. 상태 어떤지를 봐야 될 것 같아서 빨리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상으로는 상태가 괜찮았거든요. 그리고 사실 상태가 안 좋다고 하더라도 품어야 돼요. 매물이 없더라고요. 뭐지? 너무 황당함 지금. 어, 상태 너무 good인데. 제가 구매한 건 히로치히로 작가님의 순간 그라데이션입니다.
되게 저렴한 매물을 구매를 해서 상태가 너무 괜찮아서 기분이 좋고, 둘사랑 읽으면서 작가님이 이 작품을 더 추천한다고, 이 작품 남주가 정말 자신의 이상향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이 작품이 좀 궁금했었거든요. 요거 전작도 있는데 그거보다 요게 더 궁금해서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. 궁금한 건 절대 못 참으니까. 그 다음 바다 건너온 택배 두 개가 있는데 요거는 메루카리 택배고 이거는 사카데이 택배예요. 되게 묵직한 멜칼 택배가 도착했습니다. 당연히 이번에 잡지 하나를 같이 사서 묵직할 수밖에 없긴 해요. 저는 사실 막 엄청나게 신기한 게 들어있는 건 아니고 제가 이타백 만들려고 준비 중이던 소마 트립 캠 배지가 있어요. 그거 위주로 구매를 했던 박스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로 왔나봐요. 얘네는. 이거 포장이 아니라. 그래서 이렇게 하네요. 이게 이렇게 다 구겨서 올 줄 몰랐지만 요건 쿠지 상품들이고, 제가 한국에서도 쿠지를 했는데 한국에서 한 쿠지랑 거의 비슷하게 제가 이 하위상들만 가지고 있거든요, 현재도. 근데 이거를 쿠지 하기 전에 양도를 받았어가지고 출고를 늦게 시키는 바람에 어쩌다 보니까 중복이 되었다. 근데 뭐 비싸게 주고 산 건 아니라 괜찮습니다. 요 친구를 위한 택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좀 도톰한 친구들은 다 캠 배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제가 저번 메루카리 택배에서 하나씩 구매를 했었는데 그때 보고 아 이건 진짜 너무 예쁘다고 생각해서 캠배지 이탑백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. 약간 참을 수 없었어. 근데 전 개인적으로 눈뜬 버전이 더 좋아서 캠배지가 눈뜬 버전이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둘 다 사랑스럽긴 합니다. 저도 어디서 뭐가 나올지 모르겠어가지고 최대한 캠배지 같은 것들만 골라서 먼저 보여드릴게요. 캠배지인 줄 알았는데 아크릴이었다. 어, 어떻게 이거 딱 맞는 코스터가 있다? 아니 그 toploader가 신기하다. 제가 이때 약간 미쳐가지고 진짜 뭐가 됐든 캠배지 붙어있으면 다 샀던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이 차가 폭탄 맞긴 했는데 아무튼 너무 예쁜데? 제가 메디코스 아크릴을 사고 나서부터 아크릴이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시시바 아크릴 지금까지 나왔던 거 웬만해서 한두 개씩 다 구매하려고 하고 있어서 여기에도 아크릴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아니 근데 아크릴 되게 두꺼운데? 이제 캠배지 다 나온 것 같은데? 이것도 캠배지인가? 음, 그럼 이게 마지막인 것 같거든요? 열일곱 개 샀습니다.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 순정 굿즈랑 시시바가 조금 더 있어요. 이게 시시바인 것 같으니까 뜯어볼게요. 포장을 해주셨네. 아니 이거 이렇게 귀여, 귀여운 크기였단 말이야? 와, 이 테이프 진짜 뭔데 이렇게. 그 콜라보 카페 콜라보 아크릴인데 크기 차이 봐. 만족스럽다. 귀여워. 귀엽다.
아마도 순정 굿즈의 친구들. 잡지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너무 예쁘다. 제가 사거천 잡지를 다 모으기로 했잖아요. 그래서 사거천 잡지는 다, 다 있는데 막상 또 모으기 시작하니까 길늑도 최애작인데 다 모으고 싶어지는 거예요. 길늑도 모으고 싶어서 하나씩 쫌쫌따리 모으려고 합니다. 아, 이게 건드 컬러였구나. 아씨, 이것도 사기당했나?
정발을 기다리고 있는 츠타야 특전.
이렇게 이번 멜칼 택배 끝입니다. 근데 한정판 잘 내주다가 한정판 갑자기 안 내줘가지고 지금 제가 굉장히 곤란해졌달까요? 전 한정판으로만 다섯 개가 있잖아요. 그래서 같이 두기가 좀 힘들어졌달까?
에바야. 에바야.
야, 이거 봐. 죽으라고 만들어놨는데?
응, 죽을 거임. 말하는
켜진 이거다. 너무 예쁘다.
미지? 너 틸 부겨서 그런 거 아니야. 이관 부겼어야지.
나 루카 현아 맞추고 싶거든? 오케이, 틸, 틸 나와라, 틸.
개인적으로.
아니. 이거 안 섞었지?
나 보조. 일부러 그래서 더 그거 없는 헤어골절로 선택했거든? 그냥 헤어골절 좋아하는 거긴 한데.
응.
제발. 아크릴로 변경까지 했다고 칠천오백 원 더 주고.
미친. 아니요.
나. 그럼 나 이것도 제발. 아크릴 스탠드 뽑았거든? 저번에 쇼, 쇼토 뽑고.
리, 리, 쇼토 아니고 그 쇼토, 쇼토 맞나 이름?
어, 쇼토 뽑았어.
기억 안 나. 사시스 이름이 쇼토 맞지? 쇼토 아, 그래, 쇼, 쇼토는 아니었어.
쇼코, 쇼코.
쇼토는 누구야? 그
반반머리. 어, 하이바라.
하이바라.
그래, 두 개 샀거든?
아, 두 개나 샀어?
어. 저번에 하나 뽑고 아쉬웠어가지고. 제발.
미쳤다.
<laughs> 뽑았다. 나이스.
<laughs>
눈물 날 것 같아.
아니면 루카, 아니면 틸. <laughs> 그러니까 여자애들 빼고 나왔으면 좋겠다는 거 아니야.
오!
내 새끼.
언니는 입안 나와야 된다. 입안 나와야 된다.
나 미지손인가?
나 입안, 입안 나와야 된다. 입안.